자, 수업 시작할게요.
네.
한국전쟁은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에 시작했어요. 자, 그럼 한국전쟁은 언제 휴전이 됐을까요?
선생님, 저요.
어, 승현 학생 얘기해보세요.
천구백오십일 년.
아쉽지만 틀렸어요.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이에요.
아.
하지만 우리 승현 학생한테 다 같이 박수 쳐줄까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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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요?
정답도 중요하지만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용기도 중요한 거예요.
아.
앞으로 그런 용기 보여줘요. 승현이 오른손아, 부탁해.
선생님!
이 장면이 비현실적이라는 시청자 의견을 적극 반영하여 재구성하였습니다.
아, 아, 이슈랴 어찌 우리 나를.
뭔 노래예요, 또?
야, 오늘 배울 주제가 뭐요? 한국전쟁이요. 북한 공산군이 남침을 해서 일어난 전쟁이라 이거요. 알겠어?
선생님, 저 질문 있어요.
뭐요?
이 북한에서 쳐들어온 거잖아요.
그래요.
그러면은 북침 아니에요?
맞네.
아, 이거 헷갈리는 애들 많어. 나와봐. 잘 봐봐.
예.
선생님 손가락이 네 똥꼬를 침략했어. 그럼 이거는 손침이라 그랴, 똥침이라 그랴?
똥침이요.
그거요.
아!